안녕하세요. 아이고, 완성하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완성하는 게 있기도 하고, 부분마다 좀 복잡하게 봤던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길을 헤매다 보니까 완성하는데 좀 설명서대로 완성되지 않은 게 좀 있어가지고 늦게 되었습니다. 이 점은 좀 양해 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오가이거 신고식 영상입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가이거였는데 가이거에서 갈레온으로 뭘 다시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안 하고 일단은 가이거 이 순서상 가야 되는 게 갈레온에서 가이거로 변신하는 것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일단 갈레온부터 여기 올려놨습니다. 자, 하나씩 변신해 보겠습니다. 퓨전! 일단은 여기부터 올려놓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설명서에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덮고 이렇게 집어넣고 다 얘가 자꾸 잘 빠져서 조금은 시간이 더딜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돌리고 그 다음에 아이고, 빠졌다. 됐다.
자, 완성했습니다. 가이거 완성. 자, 드디어 가이거를 완성했습니다. 가이거. 이제 가이거를 완성했으니까 이제 그걸 해봐야겠죠? 파이널 퓨전 쇼링! 이게 그러죠? 파이널 퓨전 프로그램은 드라이브 가야겠죠? 아, 역시 그 합체씬을 한번 연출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스텔스가오를 완성하던 과정에서 죄송합니다. 작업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 스텔스가오, 그러니까 가오가이거의 마지막에 투구죠? 머리를 완성하던 과정에서 이렇게 얼굴이 따로 노는 게 생겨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도 그렇고 잘 빠지는 바람에 제가 같이 안 놓고 따로 이제 스텔스 가오만 따로 이제 완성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 점은 좀 양해는 완전히 리얼하게 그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조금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보여드렸던 이 카탈로그 보셨죠? 여기 카탈로그에 합체씬까지 다 보여있습니다. 설명서에 나온 대로 하나씩 하나씩 합체씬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퓨전! 일단 가이거는 합체 준비를 완료하였습니다. 들고 자, 드릴가오에 이제 요 툴을 집어넣고 일단 다리는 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이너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로 라이너가 들어가고요. 아니, 들어가야 정상인데. 잠시만요. 빠질 뻔했네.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 작업을 해야겠죠? 여기 부분을 빼야 되니까. 그 다음 순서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빼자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꾸 돌발 상황이 벌어져서. 요걸로 요렇게 딱 찝는 거. 솔직히 가오가이거 합체를 처음 해보는 거라.
죄송합니다. 아이고, 합체 과정에서 조금씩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자꾸 빠져서 잠깐 좀씩 기다려 주십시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는데 계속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 완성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넣는 거야 대체?
하, 떨려. 아유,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 완성하는데 뭐 연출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달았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참 이거 부품이 붙더라놔가지고 맞춰놓으면 빠지고 맞춰놓으면 빠지고 맞춰놓으면 빠져가지고 그 바람에 일이 됐습니다. 아유.
아유, 드디어 가오가이거를 완성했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그냥 이 그 시기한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가오가이거 한번 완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완성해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해보십시오. 제가 이 가오가이거를 인터넷 주문할 때만 해도 이 두 가오가이거가 인기가 상당했다 하더라고요. 여기가. 제가 지금까지 샀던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그레이트 파이버드, 그레이트 다간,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 사이어 제이레커, 그레이트 골드런, 슈퍼파이어 다곤, 그리고 가오가이거 이 8개 메카 중에 제일 인기 좋았던 메카 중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 영상 한 번 더 추천드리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내일부터 이제 메인 메카부터 일정들 다시 새로 짰으니까 잘 봐주셨으면 하기도 합니다. 예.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 내일은 내일 저녁에 내일 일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